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저희는 숙소에서 체크아웃 했고요. 이제 콰이강의 다리로 가서 콰이강의 다리를 한번 건너보고, 그리고 다시 기차역으로 와서 기차를 타고 죽음의 철도로 올라간 다음에 죽음의 철도를 구경을 하고 다시 기차를 타고 방콕까지 가는 일정을 한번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디에요?
저희는 콰이강의 다리에 왔습니다. 짜잔. 뭐 안 보이네.
짜잔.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laughs> 근데 주변에 기념품 샵이 엄청 많네.
네. 지금 여기 보이는 다리가 콰이강의 다리인데, 천구백사십이 년도에 일본이 미얀마까지 진출하기 위해서 그 태국과 미얀마 사이에 사백 몇 킬로의 다리, 그 기찻길을 놓았대요. 그 중에서, 어, 좀 연합군 포로하고 또 현지인들, 동남아 현지인들이 여기서 노역에 많이 이용이 되고 또 많은 사상자가 있었다고 합니다.
음.
영화로 좀 유명한 다리예요. 콰이강의 다리. 한번 다리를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멘트 쳐야지. 콰이강의 다리인데.
응. 어, 콰이강의 다리를 건너, 여 아래 침목 보이죠?
어,
침목. 침목, 이게 가로로 해놓은 그 나무 하나하나를 침목이라고 하거든요. 이 침목 하나에 한 명의 사상자가 났, 났다고 할 정도로 사상자 수가 거의 십만 명이, 동원된 사람은 이십오만 명, 사상자가 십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태국에서 이쪽 죽음의 철도를 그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일본에서 강력히 반발하고 있다고 하죠. 그 이유는 이름을 죽음의 철도라고 등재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반대를 하려고 합니다. A급 전범 중에 사형 판결을 받은 사람 중에 한 명, 그 기무라라고 그랬나? 기무라가 아마 이 다리를 총괄했다고 그래요. 기차 오면 일로 피하는 거야. 그리고 <laughs> 나의 앞길을 막고 있는데 <laughs> 어떻게 내가 비켜가야지. 어떻게. <laughs> 무서운데. 오, 꼼짝도 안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도 이쁘네요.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곳이니까. 제가 사진 한 장 찍으려고 왔는데요. 이거 <laughs> 찍다 감전돼서 죽을 것 같은 <laughs> 이, 이, 이 감전 view. <laughs> 이거, 이거 나올라나? 전기줄?
나와요.
야, 이거 전기줄 사이를 이렇게 해야 돼요. 이게 태국, 태국의 전형적인 그 스피드보트. 아, 엔진이 살벌하네.
응, 아저씨 가신다.
오, 재밌겠다.
<laughs> 사디카.
침목 하나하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깔렸을 거 아니에요? 이게 보면은 일 미터, 보통 이 미터, 일 미터에 두 개씩은 깔린 것 같은데 이게 그러면 거의 뭐 사백 킬로그램라고 그러면은 와, 계산이 안 되네요. <laughs> 아무튼 그만큼 많은 사상자가 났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 이렇게, 이렇게.
우와.
김진환의, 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걸어서 세계 속으로요?
오, 야, 근데 침목이 움직여. 이거 움직여, 이거. 이거 부실공사의 현장입니다. 부실공사 현장. 침목이 움직여요. 우와.
환희의 걸어서 세계 속으로.
무서워서 저 끝으로는 못 가고 몸을 이쪽으로 하고.
위험하다.
공사 현장 당시에 기관차 대신 이렇게 트럭을 이용해서 이렇게 물건을 좀 날르고 했었나 봅니다. 바보 같은 짓을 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기차를 타려고 죽음의 철길을 가기 위해서 콰이강의 다리에서 다시 여기 칸차나부리 역에 왔는데 기사님 말씀하시기를 콰이강의 다리에서도 기차를 탈 수 있다고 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여기 있는 기차가 그쪽으로 해서 죽음의 철도로 가게 됩니다. 혹시 여기 오신 분들은 또 죽음의 철도를 가실 분들은 콰이강의 다리 구경하시고 거기에서 기차를 타고 가셔도 될 듯 합니다. 머리가 나쁘면 돈이 나간다. <laughs> 감사히 먹겠습니다. 이렇게 드시면서
얼마예요?
얼마예요?
몰라요.
음, 이게 로컬 빡빡빡. 근데 난 너무 맵다.
저희는 칸차나부리역의 남쪽 방향 기차표를 사놨습니다. 뭐 기차 안에서도 역무원한테 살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사보려고 왔습니다.
열 시 사십 분인데? 맞지?
것 같은데.
이제 어디 가요?
이제 콰이강의 다리를 지나서 죽음의 철도로 출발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 정도가요.
아니, 여기 부딪혀서 칠 것 같다고. 아, 헬라. 와.
그 자리에서 결제도 해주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무조건 백 바트고, 한정거장을 가던 종점까지 가도 백 바트고, 현지인은 구간별로 요금을 책정하는 것 같습니다. 대마 밭이 엄청 펼쳐져 있습니다. 이게 대마 밭이요? 자, 지금부터 땀크라세 죽음의 철도를 지납니다. 오른쪽은 저렇게 생겼고요. 왼쪽은 <laughs> 이곳이 가장 많은 사상자를 냈던 죽음의 철길입니다. 이야, 진짜 무섭게 생겼다.
에이. 아, nice holiday.
어? 우리는 좀 이따 보자.
아, 아.
사람들 다 보고 나서 가면은 보자. 시간 많으니까.
<gasps> 오, 사람 진짜 많아. 기차.
쌈크라세의 죽음의 철도 역에 왔는데, 아우, 사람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이제 이분들은 돌아갈 때 버스를 타고 가기 때문에 이분들 빠지고 나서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쌈크라세 역에 오면은 이렇게 관광지이기 때문에 여기도 먹거리가 좀 많이 있습니다. 원래는 한 시간 반, 두 시간 정도 시간이 남아야 되는데 기차가 좀 늦게 오고 기다린 시간 정도 하면은 한 1시간 정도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다시 기차 타기 전까지. 저희는 이제 밥을 먹고 어, 관광객들이 쫙 빠진 뒤에, 물론 우리도 관광객이지만 예, 투어 오신 분들이 쫙 빠진 뒤에 조금 한적해진 어, 죽음의 철도를 건너고 있습니다. 죽음의 철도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지금 저희가 걷고 있는 이 철길은 이 차 세계대전 도중에 어, 일본이 어, 자기들의 무기와 그런 식량들을 수송하기 위해서 약 사백십오 킬로미터의 그 철길을 방콕에서부터 해가지고 그 버마, 양곤까지 이렇게, 어, 철길을 냈다고 해요. 칸차나부리에 있는 이 구간은 정말로 많은 그 영국군 포로들과 이 동남아 현지인들을, 어, 노동을 착취하면서 이곳에서 이렇게 다리를 건설했다고 합니다. 그 주변으로 보면은 정말 왼쪽은 절벽이고 저 오른쪽은 이렇게 강이 흐르고 그 밑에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 절벽을 깎아 가지고 여기를 다리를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뭐 사상자가 동원된 인원만 해도 이십오만 명인데 사상자가 그 중에 십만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한적하고 아름다워 보이지만 이 다리를 건설하기 위해서 강제로 이렇게 노역하신 그 분들, 죽어가신 분들을 생각하면은 마음 한편이 불편해지는 건 또 사실입니다. 지금 보기에는 참 아름다운 이 길이 과거에 일본군에 의해서 이렇게 힘들게 지어졌다는 것. 사실 지금 보면 아무것도 모르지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 걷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덥긴 하지만 뜨겁지가 않고 딱 걷기 좋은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조금 후에, 잠시 후에 도착하는 한 시 삼십 분 다시 방콕으로 가는 기차를 타고 방콕까지 내려갈 예정입니다.
낭만 있게 간다.
브이 브이 브이.
이미 지나간 것 같은데? 아니.
네, 방콕으로 가는 기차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기차를 무사히 타고 쌈크라세 역을 출발해서 죽음의 철도를 다시 이제 반대편으로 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 좁은 협곡으로 되어 있습니다. 절벽이 있고 산이 있고.
연예인 체험 어땠어요?
<laughs> 오늘 연예인 체험은 여기까지. 예전에 비둘기호 감성을 이용한 막간 기차칸의 제일 뒤에 와봤습니다. 오, 이야, 떨어지면 바로 다이. 칸차나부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은데?
무슨 맛이야?
어, 팟타이하고 약간 맛이 비슷해.
신망고야, 신망고.
맛이 어떤가요? 아, 많이 드세요.
아!
저희는 톤부리에 도착했습니다. 오렌지 깃발, 이거. 차오프라야 익스프레스 버스 오렌지 깃발 타래요.
카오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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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오산 간대. 어, 어, 어. 어, 배 타는 소감 어땠어?
오, 재밌어요. 소리만 컸지 뭐.
아, 그래요?
네.
저는 침몰하는 줄 알았어.
에이. 타이타닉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오, 레베카. 어, 레베카. 무사히 하노이에 도착했습니다.
저 지금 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요, 여기서는. 그럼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